한참 멀었어? 사랑해.
<laughs> 그러니까.
김순례 씨 안 힘들어요?
<laughs> 그래요. 이렇게 또 손 붙들고 가는 거잖아.
<laughs> 손 붙잡고 가는 거예요? 여기 한번 쓸까요?
응?
거기 서봐 해서요. 예, 이게 뭐예요?
바다.
바다. <laughs> 예, 바다 보니까 어때?
좋아. 배도 많고.
여기 누구랑 왔어요?
어?
누구랑 왔어요?
<laughs> 막내하고 왔지. <laughs>
막내하고. 허리는 왜, 허리 펴봐요. 허리 안 돼?
어?
허리 쫙 펴고 못 걸어요?
아, 그래요. <laughs>
왜 안 가요?
아, 가야지. 아, 거기 빨간 거 뭐 볼 수 있어. 거기 가도. 아이고, 이렇게 하고 사진을 왜 자꾸 찍어.
뭐 막내한테 한마디 할까요?
응?
막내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 있어요?
막내한테 하고 싶은 거 막내 잘 살고 장계 들어서 잘 살면 그거나 바란다. 돈이나 벌어서 부자복자게 살면 좋겠어. 그거나 바라고 건강이나 하면 돼요. 더 바랄 거 없어. 건강하고 돈 벌어서 그냥 먹고 살면.